명절이면 늘 무대 위에서만 보던 이름, 박지현이 이번엔 조명 대신 거실 등을 켰다. 추석을 하루 앞두고 그는 조용히 목포로 내려갔다. 스케줄표엔 없는 일정, 기사 한 줄 없이 시작된 귀향이었다. 현관문을 열자마자 들려온 건 환호가 아니라 왔어 하고 묻는 가족의 목소리, 그리고 부엌에서 퍼지는 참기름 냄새였다. 오늘만큼은 트롯 왕자가 아닌 집 막내로 돌아오겠다는 듯 그는 모자를 벗고 활짝 웃었다. 목포집 식탁 위엔 송편 반죽과 소리피 한가득 놓여 있었다. 아버지와 마주 앉아 반죽을 떼고 속을 넣고 손끝으로 빚다 보니 어느새 부엌이 작은 작업실이 됐다. 다른 무대였다면 박수 소리가 터졌겠지만 이곳에선 아버지의 한마디가 박수였다. 이번 건 모양이 제법인데. 그 말에 그는 소년처럼 웃으며 다음 송편을 빚었다. 카메라가 없다 보니 표정이 더 자연스러웠고 대본이 없으니 말이 더 진심으로 흘렀다. 가족이 모두 모여 앉은 거실은 오랜만에 깔깔거리며 흔들렸다. 그런데 그 웃음 사이에 조용히 눈물을 훔치는 사람이 있었다. 1992년생 누나였다. 부모님 참 대단하다. 우리 동생 이렇게 키운 거. 이 짧은 한마디였지만 그 안에 집안의 세월이 몽땅 담겼다. 박지현은 말없이 누나의 손을 꼭 잡고 고개를 끄덕였다. 무대 위에 있는 나도 당신들한테는 그냥 막내야. 늘 믿어줘서 고마워. 카메라가 있었다면 편집으로 사라졌을 순간이지만 가족에게는 평생 남을 장면이었다. 이번 귀향에는 비밀 하나가 있었다. 어머니가 오래전부터 마음속에 간직해온 작은 소망을 아들이 드디어 함께 들어 올리기로 한 것이다. 언젠가 동네 분들 모셔서 너 목소리로 작은 공연 한번 해보고 싶다. 늘 마음속에만 있었다던 그 소망. 박지현은 이제 하죠, 엄마라고 답했다. 전문 음향도 없다. 조명 장비도 없다. 블루투스 스피커 하나, 의자 몇 개, 그리고 목소리. 준비는 그걸로 충분했다. 공연 장소는 평생 가장 많은 응원을 보낸 공간, 바로 집거실이었다. 소문은 동네를 한 바퀴 휙 돌았다. 시장에서 장을 마치고 돌아오던 이웃, 아이를 아는 젊은 엄마, 방앗간 사장님, 지현이 어릴 때 봤다는 동네 어르신까지 슬리퍼 발로 종종 걸음이 이어졌다. 박지현은 신발장 옆에 서서 한 명, 한 명 눈을 맞추며 인사부터 했다. 멀리 안 가요. 오늘은 집이 공연장입니다.
자리 편히 잡으세요. 그 한마디에 사람들의 어깨가 풀렸다. 첫 곡이 시작되자 공기는 확 바뀌었다. 스피커에서 나오는 소리보다 거실벽에 부딪혀 돌아오는 생목의 울림이 더 컸다. 그는 애써 기술을 과시하지 않았다. 대신 호흡을 길게 끌어 숨을 고르고 가사 한 줄 한 줄에 의미를 얹었다. 노래 중간, 어머니와 마주본 순간엔 살짝 미소가 스쳤다. 무대에서 관객 수천을 상대해도 이런 표정은 나오기 어렵다. 노래가 끝나고 잠깐 정적이 흘렀다가 이웃의 손뼉이 먼저 시작을 알렸다. 이내 거실 가득 박수가 번졌다. 두 번째 곡부터는 분위기가 더 가까워졌다. 그는 사연을 먼저 꺼냈다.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제 노래 말고도 누군가의 소리가 필요한 분이 분명 있을 거예요. 오늘은 그 소리들이 서로 닿는 밤이면 좋겠습니다. 미리 준비해온 노래와 즉석 신청곡이 자연스럽게 섞였다. 동네 아버님은 오래된 사랑 노래를 부탁했고 아이를 아는 엄마는 부모님 생각난다며 잔잔한 곡을 청했다. 그리고 어머니는 한 박자 쉬었다가 조용히 말했다. 그 노래, 내가 처음 네게 부탁했던 그것. 거실은 다시 조용해졌고 박지현은 고개를 숙여 알겠어요라고 했다. 노래가 흐르는 동안 누나는 또다시 눈가를 훔쳤다. 이번엔 울음이 아니라 미소였다. 멀찍이 서 있던 아버지는 소매로 눈을 쓱 문지르며 시선을 창밖으로 돌렸다. 이 장면을 두고 누군가는 가족 드라마라고 부를지 모른다. 하지만 정작 그 현장에선 누구도 드라마를 찍지 않았다. 그저 각자의 자리에서 자기 몫의 숨을 쉬고 소리를 듣고 박수를 보탰을 뿐이다. 그래서 더 오래 남는다. 그래서 더 크게 울린다. 귀향 소식이 알려지자 팬덤 엔도르핀은 즉시 움직였다. 효자 박지현, 목포의 아들 박지현 해시태그가 타임라인을 메웠고 팬카페엔 손편지와 사진이 연달아 올라왔다. 누군가는 추석 용돈을 쪼개 목포의 복지기관에 그의 이름으로 기부했다. 가수의 선함을 팬들이 이어가자는 제안이 순식간에 퍼졌다. 이 팬덤은 오래전부터 단순 응원을 넘어 같이 성장하는 방식을 택해왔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였다. 노래를 소비하는 대신 마음을 나누는 길을 골랐다. 지역사회도 발빠르게 화답했다. 상인회는 우리 동네 자랑이라고 적힌 현수막을 걸었고 소형 트럭 옆면 LED에 박지현 귀향 환영 자막을 띄웠다. 어느 어르신은 TV에서만 보던 그 아이가 엄마 꿈 들어주려고 거실에서 노래하더라.
아무것도 아닌 게 세상 제일 큰 게 되더라라고 말했다. 지역 언론은 그의 귀향을 문화면이 아닌 사람 사는 이야기로 다뤘다. 화려한 스케줄보다 지난 하루가 뉴스가 되는 드문 장면이었다. 업계의 계산기도 움직였다. 광고주는 가족 친화적이면서도 세대를 아우르는 얼굴을 찾을 때 떠올릴 수 있는 몇 안 되는 이름을 다시 확인했다. 방송사 PD는 무대 밖 서사가 이렇게 건강한 아티스트는 길겠습니다라고 평했다. 트로트 씬에서 시작했지만 감성 발라드 예능 공익 프로젝트까지 연결 가능한 브랜드 안전성을 갖춘 점이 특히 강조됐다. 이번 목포행은 한 사람의 휴가가 아니라 하나의 이미지를 국민아들로 확장시킨 사건이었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장면이 영웅서사로만 채워진 건 아니다. 그는 여전히 집안 막내답게 엄마 잔소리를 들었다. 그릇은 설거지통에 바로바로 넣어라. 그는 웃으며 예 하고 움직였다. 다음 날 아침, 아버지와 동네 산책을 하며 찍은 사진엔 평소 무대에서 보던 카리스마 대신 편한 슬리퍼와 모자가 전부였다. 길모퉁이 떡집, 어릴 적 다니던 문구점, 자주 앉던 포장마차 의자. 그 모든 풍경이 노래 한 곡보다 진하게 박지현을 설명했다. 이날의 하이라이트는 마지막 곡에서 나왔다. 그는 마이크를 잠시 내려놓고 맨목으로 노래했다. 거실 창을 적시던 달빛, 송편 삶느라 김이 오른 주방, 웃다 우는 가족, 고개 끄덕이는 이유. 기술의 도움 없이 목소리 하나로 채운 시간. 노래가 끝나자 침묵이 먼저 박수를 이겼고 이내 두 소리가 겹쳤다. 어머니는 작은 숨을 내쉬며 이제 됐다라고 했다. 어떤 화려한 상도 대형 콘서트도 바꾸지 못할 한마디였다. 공연이 끝나고 그는 문 앞에 서서 자리에서 일어서는 이웃들과 다시 눈을 맞췄다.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 들으신 게 다예요. 제가 가진 제일 좋은 걸 드리고 싶었어요. 그 말을 들은 한 동네 분은 우린 많이 받았어요. 남은 건 당신 일정이죠. 가서 더 멀리 노래해요라고 답했다. 목포의 밤 공기가 한결 가벼워졌다. 조명은 없었지만 사람의 마음이 발광체가 되어 거리를 밝혔다. 그의 귀향은 팬덤에도 숙제를 남겼다. 가수의 좋은 마음을 어떻게 사회로 번역할 것인가. 엔도르핀은 다음 활동을 기부로만 제한하지 않기로 했다. 지역 문화행사에 자원봉사자로 참여하고 어르신 스마트폰 사용 돕기, 소외지역 아이들 음악 수업 지원 등 노래가 일상에서 힘이 되는 프로젝트를 계획했다.
가수가 만든 울림을 팬이 사회로 퍼뜨리는 구조. 박지현의 노래가 끝난 뒤에도 음악이 지속되는 방식이다. 이번 이야기의 본질은 간단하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없이도 한 사람의 진심은 충분히 밝다는 것. 가수 박지현이 보여준 건 노래가 삶에서 어떻게 태어나는지, 가족이 가수를 어떻게 단단하게 만드는지를 증명하는 작은 사례였다. 그는 셀카 대신 눈맞춤을 선택했고 차트 대신 거실을 골랐다. 덕분에 우리는 이해했다. 왜 그의 무대가 늘 따뜻했는지, 왜 그의 노래가 사람을 안도하게 만드는지. 명절은 지나가고 도시로 돌아갈 시간은 다가온다. 돌아가는 길에 그는 아마도 새로운 스케줄표를 펼쳐볼 것이다. 전국의 큰 무대들, 수많은 라이트, 압도적인 함성. 그러나 어제의 거실이 오늘의 무대를 더 깊게 만들 거라는 사실은 변하지 않는다. 어머니의 소망이 이뤄진 날, 누나의 눈물이 미소로 바뀐 순간, 아버지의 제법이다가 박수로 쓰인 저녁. 그 장면들이 앞으로의 수많은 공연에 보이지 않는 가사를 덧붙일 것이다. 다음 명절에 그는 어디서, 누구의 꿈을 들어 올릴까? 대형 콘서트일 수도, 또 다른 동네의 조그만 거실일 수도 있다. 중요한 건 장소가 아니다. 그의 방식이다. 먼저 사람이 있고, 그 다음이 노래라는 원칙. 조명보다 마음의 온도를 올리는 무대 철학. 그래서 박지현의 귀향은 이벤트가 아니라 선언처럼 들린다. 나는 내 시작점을 잊지 않겠다. 그래서 더 멀리 가겠다. 목포의 하늘이 다시 고요해지고 현관문에 걸린 풍경이 가만히 흔들릴 때 어머니는 부엌에 작은 쪽지를 붙여두었다. 다음엔 이웃 할머니들 좋아하시는 노래도 하나 더. 박지현은 그 쪽지를 사진으로 남기고 휴대폰 메모장에 새로 적었다. 엄마의 다음 큐시트, 별것 아닌 이 기록이 어떤 화려한 계약서보다 그에게 확실한 방향을 준다. 오늘의 박지현이 내일의 박지현에게 남기는 가장 정확한 노선도다. 그리고 우리에게 남은 건 하나의 확신. 무대 위 1000개의 조명보다 집거실의 노란 불빛이 더 큰 감동을 줄 때가 있다. 그 빛 아래서 박지현은 가수가 아니라 아들이었고 별이 아니라 사람이었다. 그 사람이 다시 무대로 돌아간다. 그러면 관객은 안다. 이번에 들을 노래는 어제 목포에서 더 깊어졌다는 걸. 이번 추석 가장 아름다운 안무는 가족의 손을 맞잡는 장면이었고 가장 완벽한 편곡은 진심의 여백을 남기는 방식이었다. 박지현은 그 공식을 익혔다. 그래서 우리는 그를 더 오래 사랑할 준비가 되어 있다.